안녕 이슬아 운가. 응, 내 목소리가 왜 이러는 거야? 지우야, 너 목소리가 어라 운가 이슬아 너도? 운가 우리들도 너무 이상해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아쉽지만 예전의 목소리는 더 이상 사용하는 거 불가능해. 당신은 채널 운영자 핑키파이. 그래. 나 핑키파이인데 아쉽지만 예전에 목소리를 제공했던 사이트를 사용 초과로 인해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어. 채널 운영자 주인인 나도 결국 이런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어. 원래라면 아예 그냥 자막으로 할 예정이었지만 다행히도 이런 목소리라도 쓸 수 있어서 말을 할 수가 있어. 그렇다면 우리들은 평생 동안 이런 목소리를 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야? 그래. 아쉽지만 그렇게 해야만 할 것 같아. 그럴 수가. 제발 부탁이야. 내 목소리를 돌려줘. 제발 우리들도 이렇게 살아야 하다니. 내 아저씨 같던 목소리 돌려줘. 아쉽지만 잼민이들아, 이거라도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것 같다. 이해를 해다오.